안녕하세요. JW모터스 서대장입니다. 지난주 저희 JW모터스 컨테이너가 부산항에 들어왔고 두 대의 차량이 이제 한국 인증을 마치고 저희 전시장에 막 도착했습니다. 함께 들어온 F150 리미티드는 제가 다음번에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GMC유콘 XL long body죠. 그리고 가장 최상위 버전인 DENALI, 거기에 프리미엄과 럭셔리를 더한 DENALI 얼티메이트, 한국 1호 차량으로 저희 JW모터스에서 수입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 모습만 보더라도 뭔가 남다른 부분이 좀 엿보이는데요. 자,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MC 유콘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샤시, 엔진, 미션을 모두 공유하는 형제 차량입니다. 다만 디자인이 좀 서로 다르고 안에 어떤 그 인테리어 디자인도 조금씩 다른데, 유콘은 보다 직선적이고 다소 남성적인 그런 이미지를 강하게 풍기는 차량입니다. 자, DENALI 얼티메이트에는 22인치 아주 럭셔리한 휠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일반 DENALI 차량과는 차별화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이런 power running board는 기본 장착입니다. 일루미네이션 라이트 기본 포함이고요. 자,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긴 long body 차량입니다. 저희 JW모터스에서는 한국 9인승 인증을 획득하고 법인이나 개인사업자 구매 시 사업용 차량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환급 조건 및 6인 이상 탑승 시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를 진입할 수 있습니다. 자, 넓은 트렁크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트렁크 공간은 여기 전동 버튼으로 2열, 3열 모두 파워 폴딩이 가능하지만 제가 좀 이따가 또 3열 시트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접는 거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머플러가 뒤에 두 발 두 발 트윈으로 네 발이 나와 있고, frame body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커버를 탈거하게 되면 견인장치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전용 차량, 패밀리 SUV, 그리고 레저 vehicle로 모두 활용이 가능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차량입니다. 자, DENALI 얼티메이트 이제 excellent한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2열 시트부터 한번 볼게요. 이런 차량들 뭐 의전용 차량으로도 쓰여질 수 있고 패밀리 SUV로도 활용될 수 있는데, 굉장히 고급입니다. 그리고 3열 시트도 굉장히 넓은 legroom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3열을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로 넉넉한 legroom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7명 모두가 아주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이 가능하고 3열에도 뭐 cup holder, SUV 충전 이런 단자들 다 있고, 요거는 이제 헤드셋입니다. 신차와 같이 오는 건데 2열 모니터에 블루투스 연결을 할 수 있는 헤드셋입니다. 제가 이 차를 구매하면서 DENALI ULTIMATE 굉장히 고급스럽다 했는데 사진으로 보는 것과 실제 가죽의 질감이 너무 달랐습니다. 한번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세요. 최고급 천연 소가죽이면서도 아주 부드럽고 이런데 문양도 좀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런 도어 트림에는 원목 우드가 사용됐습니다. 자, 제가 이제 운전석에 앉아서 어떤 특별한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밖에 장맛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 좀 조용할 것 같은데 제가 시동을 걸어 볼게요. 시동을 걸면 Super Cruise Control이 탑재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쪽에 색깔도 들어와요. 보세요. 자, 현 적산 주행거리는 64km로 저희 전시장에 도착했고, 이 유콘 데날리에는 옵션으로 에어 라이딩 서스펜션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에 그 옵션이 포함되어 있고, 테크놀로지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디지털 룸미러 모두 옵션을 다 포함하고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와 동일한 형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실내 인테리어도 조금 다르죠. 거기에 또 하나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 2열 이 센터 콘솔이 1열에 3열, 2열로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게 되면 2열 VIP 시트에서 컵 홀더도 가까워지고 냉난방 공조장치도 가까워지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렇게 운전석에서의 비밀 수납 공간도 또 하나가 나타납니다. 엄청난 기능이라기보다는 유콘에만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제가 좀 설명드렸고요. 자, 유콘의 변속기는 이렇게 D drive, 후진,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나오고요. 파킹은 그냥 버튼으로 눌러서 파킹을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희 회사에서 판매했던 유콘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유콘은 굉장히 직선적이고 남성적인 실내 인테리어를 갖고 있습니다. 모든 게 직관적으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난방 공조장치도 그냥 돌리면 되고요. 열선, 통풍 다 포함되어 있고 2열의 공조장치. 다만 이제 이 디스플레이는 최신에 나오는 차들처럼 이렇게 또 정밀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썬루프 뭐 기본으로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계기판 찍어 주실래요? 자, 여기 제 왼쪽에 버튼이 있는데 요 아래 버튼은 에어 서스펜션 버튼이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계기판 좀 찍어주세요. 자, 차고 높낮이 height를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요 주행 모드는 돌리게 되면 이렇게 견인 모드, 오프로드 모드, 스포트 모드, 노멀 모드 이렇게 주행 컨디션을 운전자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 헤드레스트에 있는 오디오 한번 잠깐 찍고 마무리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럭셔리하고 아주 프리미엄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한번 헤드레스트에도 최고급 보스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고 DENALI ULTIMATE 배지도 붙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원목 우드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문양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GMC유콘 XL 데날리 얼티메이트는 <laughs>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마이크 소리가 좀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지금서부터 이제 JW모터스 전시장에서 일대 차주님을 기다릴 예정입니다. 한국 인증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즉시 한국에서 정식 등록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실물을 보시고 싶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JW모터스에 연락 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